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 다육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뭘 할까 하다가 이번 주 촬영 준비로 입고시킨 그 까망인데요. 켈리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. 농장에서 이름을 모른다고 하길래 제가 갔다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, 아, 이 이름이 켈리라는 이름이 좀 어울릴 듯 하다 싶은 생각에 농장에 통화하고 제가 이걸로 난 켈리라는 이름으로다가 이 제품을 내보내려고 합니다. 어떠신가요? 켈리랑 이름이 어울리는지요? 한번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화분은 휴 화분이라고 예전에 제가 판매 영상에 나갔던 애인데요. 보다 보니까 요 아이가 이렇게 금이 가가지고 화분에 이상이 있는 거는 아닌데 칠할 때 아마 조금 그 부분이 약했는지 요런 상태가 됐어요. 그래서 요거를 판매는 할 수 없고 제가 이참에 휴 화분을 냈다가 이 켈리라는 아이를 심어주면 좀 괜찮겠다 싶어서 이거를 가지고 왔고요. 한번 같이 식재하는 영상 함께 해주세요. 우선은 이 아이를 뿌리 상태를 봐야 되니까 흙을 제거를 해야 되겠죠. 여러분들도 식재를 같이 하신다 하는 마음으로다가 한번 봐주시고요. 이 아이가 지금 농장에서 왔는데 물 상태를, 물은 지금 굉장히 많이 먹었고 뿌리는 그닥 나쁘지 않은, 흙 상태는 나쁘지 않은 걸로 보여요. 요 아이를 영상으로 해가지고 내보내기 전에 저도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, 흙은 어떤 흙인지, 뿌리 상태는 괜찮은지, 깍지는 없는지 <laughs> 저도 한번 볼 겸 해가지고 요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하는데요. 어떻게 변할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 저도 얘 까망이기 때문에 요거를 화분을 노란 거를 선택을 했고요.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. 흙은 다 털어서 왔고요. 그 다음에 화분 밑에 깔만 깔고요. 다음에 휴가토 좀 깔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흙, 제가 예전에는 흙도 판매를 했었는데 혼자 하다 보니까 너무 손이 많이 가서 요즘은 흙 판매는 하지 못하고 있는데 가끔가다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송구하지만 여름에는 제가 이거를 비빔밥을 비빌 수 없습니다. 너무 많이 날도 덥고 혼자 바쁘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비빔밥을 지급은 할 수가 없다는 거 <laughs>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한데, 지금 너무 더워서 하우스 온도가 한 40도 뭐 이쯤 되니까 저도 혼자 하다 보니까 감당이 안 돼요. 그래서 일단은 여름에는 좀 그 비빔밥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한데 어쩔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대신에 이제 아이들을 좀 더 건강하고 예쁘게 만들어 놓자 하는 마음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작은 아이들은 좀 집이 넉넉하고 큰 화분에다가 옮겨주고요. 그 다음에 방제하고 물 주고, 이제 장마 기간에는 저희들이 물을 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름 한 때는 진짜 너무 뜨거워서 물을 줄 수 없을 정도로다가 뿌리가 익을 정도로다가 너무 덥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물은 좀 날씨가 좀 약간 좀 서늘하다 싶을 때 그때 물을 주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7월 달은 단수를 할 예정이에요. 지금까지 아이들을 건강하게 제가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중간에 보고 이 아이는 그래도 물이 좀 고프다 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그때는 제가 다시 또 따로 분류를 해서 애들을 물을 줄 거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복토합니다. 복토가 조금 이게 저희들이 <laughs> 좀 굵은 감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괜찮을 듯 싶어서 이렇게 복토를 하고요. 어떤 분이 지난번에 그 수연하고 그 다음에 그 센세이션 분갈이 하는 영상을 보시고 왜 나는 <laughs> 삐딱삐딱 해주고 입장도 예쁘지도 않고 그러냐고 말씀을 하시는데, 뭐 금방 내 그렇게 쉽게 뭐 보시고 금방 쉽게 하셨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자꾸 하시다 보면 요령도 생기고 애들도 예쁘게 집을 방향을 잘 잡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아이들이 수형이 예쁘지 않다 하실 때는 식재를 하는 과정에서 수형을 잡아도 좋습니다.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쳤거나 아니면은 돌베개가 필요하다 하시면 돌베개도 해주실 수도 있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켈리라고 <laughs> 이름 지어진 아이 휴 화분에다가 제가 금방 식재를 하나 했습니다. 어떠신가요? 여러분도 괜찮으신가요? 오늘도 모두다좋아육 다육 채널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